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돈타니 이틀 밤을 지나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밖에 나가서 간단히 밥을 먹고 들어왔는데 체크아웃은 12시라고 해서 여유가 있고, 그래서 이것저것 핸드폰 들여다보면서 유튜브 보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그 외래어를 무분별하게 쓰고 중국 한문으로 말도 안 되는 말을 만들어서 중국식 그 말을 쓰고 그러는데, 그럼 그만둬야 됩니다. 예. 그 현장에서도 이런 그 건설 현장 같은 데서도 뭐 하면은 뭐 금일 어쩌고 명일 어쩌고 익일 어쩌고 오늘 내일 응? 어제 다음날 이런 식으로 쓰는지, 뭐 금일은 알아, 명일도 아는 것 같고 익일 되면 이게 무슨 말인가. 제가 볼 때는 별로 그 지식 없는 사람들이 유식해 보이려고 그런 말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마땅한 말을 못 찾아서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금일은 오늘이라는 말이고 명일은 내일이란 말이고 익일은 다음 날이라는 말이고 그런 말이에요. 또 뭐 저기 경복궁 그 박물관을 가다 보면은 언젠가부턴가 저기 고궁박물관이라고 써놨어. 미친놈들이지. 응? 경복궁 박물관이라고 하면 돼요. 경복궁 박물관이라고 하면 무슨 고궁박물관 뭐 서울 분점인가? 지하철 안내방송도 동대문 하다가 동따문 했다가 다시 이제 동대문으로 부르는 것 같은데, 내가 더 기가 막혔던 것은 옛날에 저기 뭐야 그 몇 호선이야? 그 과천 쪽에서 오면은 선바위를 갖다가 입석이라고 그러더라고. 리시라고 그러더라고. 리시. 이촌역은 알춘역이래. 알춘. 알춘잔이래. 알춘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가지고 정신 싹 다 뜯어 고쳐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말도 안 되는 간자를 써가지고 그 중국 사람들만 쓰는 말이에요. 글자예요. 간체자가. 대만, 홍콩, 동남아, 일본, 밖에 해외에 사는 화교들을 다 모르는 글자야. 한국 사람들도 옛날 한문 안 될 사람들은 그런 말 쓰지도 않아. 그런 한문 글자 읽지도 쓰지도 읽지도 못해. 그런 글자를 왜 그렇게 어거지로 그렇게 막 써놓냐고. 그냥 길거리마다 다 길거리 이름을 간체자로 쓰고 말도 안 되는 것을. 그런 면에 있어서 북한은 참 본받을 만해요. 뭐 유튜버 보니까 그 누구 심하인 유튜버에서 뭐 그 젖사개라고 했다고. 그게 순수한 한국말로 제대로 표현한 거예요. 젖사개가. 불의저라고 뭐 고급스럽나 뭐 비싸 보이나. 아, 양말도 발싸개, 젖싸개, 어? 속옷, 속바지, 뭐 겉옷, 무슨 말도 안 되는 외래어 쓰면서 그게 고상한 것처럼. 정신 차려야 돼, 한국에. 무슨 요즘에 오래된 가게는 또 노포라고 그래. 그런 말 쓰지도 않았어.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노포가 뭔 말인지도 몰랐어. 중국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게가 오래됐으면 노포라고 그러더라고. 뭐 그냥 단골집 그랬어요. 단골집. 많이 가는 집은 단골집. 아, 내가 중국 그 저기 북한 식당에 갔더니 해구신, 가짜 해구신 놓고 물개 조시라고 그러더라고, 아가씨가. 그게 옳은 말이에요. 그게 점잖으니 뭔 해구신이네 무슨 뭔 해구 뭐 약물이네 뭔, 정확하니 물개 조시 바른 말 쓰는 거예요. 그 요즘에는 또 뭐 저기 하면은 북한말식 말 배워가지고 또 쥐락펴락. 한국에 그런 말 없었어. 방송에서 어거지로 써주니까 그러지. 들었다 놨다 쥐었다 폈다는 말은 했어도 쥐락펴락이란 말은 새로 만드는 신조어야. 그 다음에 뭐 요즘에 그 빨갱이 비슷한 사람들 뭐 나와서 뭐라면 뭐 어떻게 하자요 그러고 말도 안 되는 촌스러운 북한말 갖다 억지로 갖다 방송에서 쓰고 앉았고. 제대로 된 말을 써야 됩니다. 제대로 된 말.
다 한문으로 그렇게 고쳐갖고 그 조선시대에 썩어빠진 그 유교 사상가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또 이 일본 놈들이 해놓은 거 뭐 등교, 하교 뭐 어? 등교 하교 하니까 지금 그 여기 태국 우돈타니 숙소 옆에 보니까 크리스찬 스쿨이라고 그 교단이 뭐 Fellowship Church더라고. 그게 무슨 교단인가 모르겠는데 거기 하교하는 장면을 봤어요. 그 참 새롭더라고. 선생님 둘이, 여선생님 둘이 예, 이렇게 제복 같더라고. 선생님 제복 같이 치마 입고 여선생님인데 아래는 약간 감색 치마, 짙은 감색 거고 위에는 약간 회색 비슷하니 하늘색 비슷하니 그런 옷을 입었는데 하교하는 학생들 앞에서 두 손 모아서 어린애들 초등학교 2, 3학년 그 정도 되는 애들 앞에서 합장으로 인사하고 서로 학생들도 또 와서 가방 들고 앞에서 그 앞에서 두 손 딱 모으고 가방 내려놔서 두 손 두 발 딱 모으고 합장하고 인사하고 가더라고. 이 나라 수준이 상당히 높고 예의 범절이 바르고 어떤 규칙과 질서와 시스템이 있는 나라예요. 그 태국 그 거리도 깨끗해. 어떤 데는 한국보다 더 깨끗해. 이 우돈타니는 지금 내가 한국 중소도시 이 지저분한 데는 우돈타니만도 못해 지금. 한국도 좋아졌어요. 옛날에 한국 사람 그 예의 모르고 악쓰고 그러던 사람 60년대 70년대 가르침 뱉고 코 풀고 그냥 벽에다 손 닦고 그러던 사람들, 아침에 장사 오는데 안경 쓰고 여자가 오면은 재수 없다고 소금 뿌리고 또 첫 손님 오면은 돈 받으면 침 퇴퇴 뱉어갖고 지갑에다 놓고. <laughs> 지금 젊은 어린 학생들은 전혀 기억 못하겠지만은 60년대 70년대 그랬어요. 한 70년대 초 70년 71년까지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 시장에서 돈 받으면 전대 이렇게 차고 퇴퇴 받고 전대에다 놓고 손대 그냥 반질반질하게 단 그런 전대 허리춤에다 차고.
과일 같은 것도 겉에는 크고 좋은 거 넣고 안에는 안 좋은 거 넣고 그렇게 해갖고 상자째 팔고. 근데 태국 사람 수준 높아요. 태국 사람 질서의식 높고 음식 먹고 다 치우고 친절하고 미소 짓고. 네, 여기서 지금 며칠 있으면서 태국 몇 번 돌아다니면서 예전에 그 타이 에어라인 그 광고 그거 보면은 미소 짓고 그런 광고가 떠오르더라고. 참 친절하고 좋은 나라예요, 이 나라. 다음번에는 지금 한 달 살기 오면은 이 우돈타니가 지금 마음에 들어서 우돈타니에서 한 달 살고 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우리나라 요즘 유튜브 보면은 왜 태국 그 불법 체류자를 막 한국에서 뭐 몇십만 명을 쫓아냈는데 뭐 태국에 가서 데모해갖고 한국 사람 막 몰아내자 그러고 또 뭔 태국에 있는 현대자동차 공장에서 파업을 일으켜갖고 난리가 나서 뭐 한국이 철수하려고 한다고 그러는데 다 거짓말이에요. 태국에 현대자동차 공장 없어요. 다 일본 자동차 공장이에요. 혼다, 이스즈, 무슨 마츠다, 도요타, 미쓰비시 98, 9%가 태국 차예요. 한국 차는 승용차는 보지도 못했고 스타렉스 몇 대 돌아다니는 거 봤어요. 미제 포드 뭐 이런 거 조금 돌아다니고. 이 나라는 그렇게 또 사람들이 악착같지가 않은 것 같아요. 캄보디아, 베트남은 악착 같아요, 사람들이. 거지들도 많고 거지들도 끝까지 쫓아와. 한 200m 쫓아오는 건 보통이었어요. 요즘에는 모르겠어요. 100m, 200m 쫓아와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서너 명이. 이 나라는 땅덩어리가 넓고 먹을 게 일단 해결돼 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악착같이 각박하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태국에 와서 손 벌리는 거지는 못 봤어. 라오스에는 생겼더라고, 없었는데. 옛날에 캄보디아는 가면은 거지들이 마구 따라다녔어요. 뭐 관광지 같은 데서 뭐 사라고 또 들고 계속 쫓아와. 중국하고 똑같아. 중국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이 잘 살게 됐고 어쩌고 뭐 문화 수준이 높은 것 같은데 택도 없는 소리야. 화장실 관리하는 거 보면은 베트남, 태국, 라오스만 또 못해.
쓰레기장이에요, 쓰레기장. 그냥 뭐 고속도로 휴게소, 뭐 기차역 어디 그 큰 도시는 조금 이제 저기 한데 중소도시 2, 3만, 10만 명 사는 도시 가면은 참 똥 눌 자리 화장실에 가서 제대로 똥 눌 자리도 없어. 어떻게 엉덩이를 어떻게 어느 쪽에다 두고 설지도 모르게 그렇게 지저분하게 해놓고 살아요. 자기들은 뭐 문화민족이고 뭐 무엇이 뭐 역사와 전통이 있고 문명국가고 그러는데 문명 최하위 국가입니다. 문명 최하위 국가. 그 뭐 잘 사는 것처럼 그러는데 그 나라 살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런데 캄보디아 같은 데 와서 장사하고 라오스 같은 데 와서 장사하고 태국에 와서도 장사하고 중국 사람은 지금 또 그 이재명이가 또 뭐 중국 사람 무비자로 여행객 받는다고 그러는데 큰일 나. 안 돌아가. 그 사람들 여기 와서 살라고 그러지. 응? 슬슬 이래도 최저임금이 10,000원 넘게 주는 나라에 있으려고 그러지. 죽자 살자 이래도 3,000원, 5,000원 버는 나라에 있으려고 그러겠어요? 중국 사람은 어느 나라에서나 다 노비자를 많이 해주는 이유가 수준 있고 잘 사는 사람이 있지만 그 외에 한 90%는 해외 나가면은 그냥 불법 처리해갖고 거기서 노동하고 장사하고 붙어먹고 살라고 그래요. 그 중국 여행객 특징이 짐보따리를 많이 갖고 와 해외 들어오면서 그래갖고 그냥 싸구려 음식 뭐 이상한 물건 뭔 청심환 가짜약 무슨 뭔 두통약 이런 거 갖고 가서 팔어. 필요 이상 말로는 갖고 올 때 조사하면 이거 내가 먹으려고 그런다. 우리 가족 음식 재료다 뭐라는데 그거 다 놓고 팔아요. 뭐 진통편이네 뭐 그게 다 마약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도 지금 중국에서 들어오는 물건 단속해야 되는데 세관에서 엄하게 안 해서 크게 큰 문제입니다. 한국 중국 물품 가게에서 파는 거 세금 물고 들어온 물건은 10%도 안 돼야. 다 보따리 장사들이 날라서 들어오는 건데 약품이고 식품이고 뭔 약재고 간에 신뢰할 만한 건 하나도 없어. 위생 상태도 지저분하지 그 약이 제대로 된 약인지 성분이 있는지 다 정체불명 약들이에요. 그것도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뭐 살 빼는 약부터 시작해갖고 뭔 거짓말도 분수가 있지. 기사회생일이야. 죽은 사람이 살아난 뒤야. 어?
중국 사람이 일고 거짓말 허풍 세계 챔피언이에요. 붕붕 날라다니는 영화만 봐도 아는데 붕붕 날아다니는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 역사적으로도 없었고 현재도 없어. 인구가 지금 14억이나 된다는데도 그런 사람 찾아볼 수가 없어. 중국이란 나라 경계해야 될 나라입니다. 침략 의도를 갖고 있어요. 명백하니 다른 나라를 그냥 삼켜 먹으려고. 그 중국 사람 그 무비자 한다는 거 참 막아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